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남이 친한 걸 남은 웬만하면 신경 안 써요. 친한 사람은 좀 챙기는데 굳이 안 친한 사람은 그냥 챙기고 싶진 않아요. 피해를 이걸 피해라고 가정하기도 좀 그렇고 그만큼 오버워치
라이징 어퍼컷. 마침 필요해.
여기 위도우메이커.
라이징 어퍼컷.
아,
좀 파멸의 일격! 숨을 곳은 누워있어. 훨씬 낫.
반가워.
좀 낫군.
어이, 헤이, 반갑다. 헤이.
훨씬 낫. 라이징 피스트. 라이징 어퍼컷.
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김마툴.
죽음을 맞이해라.
죄송한데 댓글 못 봅니다. 디엠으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곧 비꼬지 말라고 했다고요? 왜, 왜 비꼬면 안 되죠? 미안하? 응? 아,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사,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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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아나.
이, 일.
예예예.
열심히 해보죠.
와이 와이 와이.
시작.
열심히 해보죠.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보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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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열심히 해보죠.
엄살 부리지 마.
그 왼쪽 돌았다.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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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다리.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나 중대 나 중대 라인이.
어, 야타, 야타, 야타,
어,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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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미, 헤미, 헤미. 와, 망치 맞아.
아,
아, 아, 테두리, 테두리 에임법으로 할게요. 아, 약간 불리하다, 이거. 그냥 일반 에임법.
확인.
전원 처치.
나의 저주.
하면서 가자. 나 공이다. 공 켜줄게.
알베.
힐 밴 가봐 가봐. 야타. 뒤에 용검 있는데?
들어가시.
와, 나 죽는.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어, 우리 힐러 없어. 한댕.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어우.
라인 필임.
좀 잘해야 돼.
와, 킬이 또 다 붙였다.
아, 내가 옵신이었다면 이때 무슨 판단을 했을까?
간다.
라인 지웠어요.
어저 나 뜰 수 있다.
어, 돌진 위험한데 그거.
겐지, 디겐지, 디겐지.
잠깐. 나이스 로.
너무
어, 겐지.
이발. 나 우리가 다 있어.
갈 준비, 갈 준비, 갈 준비. 라테리 형 호응대? 라테리 호응대, 호응대, 호응대. 공 잡아. 나이스, 라테리 형. 좋았어. 나 화물 안 밀고 있어.
자필.
화물 안 밀고 있어.
쫄던.
이럴 때 화물 안 밀고 있어. 초월 받았네.
야, 자꾸 치료 필요하대.
라투리 형 방금 줬어. 라투리 형 방금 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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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헤매, 헤매, 라자 헤매.
또
맞돌 맞돌. 얘 아나 있는데?
뒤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뒤 하나. 자리 뒤에.
위하나? 위하나?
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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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위야 위야 하나 위야 하나? 뭐라고?
위도, 위도, 정면 위도.
위야 하나? 위.
뒤 하나.
머리 조심.
아, 야, 위 위에 위에 위도 위에 위도.
아, 에바. 위하나, 위하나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좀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뽕리퍼, 뽕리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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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는데?
나이스 나이스 킹라툴.
라인 헤매, 라인 헤매, 라인 헤매, 라인 헤매.
맞돌지 맞돌지.
야, 뒤에 옆에 야타 있다, 야타, 야타.
라인 필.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아니, 뒤에 야타 있어.
잡아줘, 잡아줘. 뛰었다, 잡아.
이거 못 잡나?
저 딸핀데, 이 새끼.
죽음을 버텨내면
나이스, 다음.
아, 내가 테두리 에임 썼으면 잡았는데 저 자리야.
더 강해진다.
부족하다. 수련의 결과가 부족하다.
아하.
내가 옵신이었다면 이겼지 않을까.
아, 이 분만, 이 분만 막읍시다, 이 분만.
예.
망치, 망치 대박 부탁할게요.
내 망치 있다. 주방 빠졌고.
막아야 돼, 이거.
라인 헤매, 라인 헤매.
나 한조 묶였어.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만 원인데?
라인 다 넣었다.
나이스!
나이스 위도커.
다, 다 넣었다.
어, 나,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아, 나 살려줘.
잘 딸핀데? 와.
연기를.
라투리 형!
어, 우리, 어, 다리.
받아줄게!
야, 밀지마, 밀지마, 이거 다리야.
이렇게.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어, 저, 저 라인 잘했다, 이거.
이번에 자탄으로, 이번에 자탄으로. 아, 상대 루젠.
거의 막턴?
어, 자탄으로 가자.
초월 있으려나?
공 있다, 공 있다. 해줄게.
자탄에 뽕리퍼 하면 뚫려요?
뽕리팜 뚫리지? 폴, 폴 뚫림, 방 뚫림, 방 뚫림 그냥.
뚫려, 뚫려.
자탄에 뽕리퍼 갑니다.
쟤네 브리기테로 바뀌었어요. 애쉬.
임마 이 층 온다, 이 층? 임마 이 층 온다.
상대 일로.
갈 준비. 이 층에다 박을게. 라투리 형 와봐. 됐어? 와서 얘네 이 층? 정면 온다, 얘 정면 온다.
우리 이 층 왔어. 라인 피 관리 안 돼. 쟤네 내려왔어. 라인.
오케이.
아,
뭐야, 아, 진짜 밀렸어, 뭐야?
와, 아니!
와!
와!
라투리 형! 받아줄게, 내가. 아, 밀렸어, 루시한테.
어, 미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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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뒤에 달거나 탄인가?
야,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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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어, 배 아파.
잘 들어가.
아니, 좀 달고.
애쉬 필이야.
아니, 밀려버렸어. 아, 옥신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laughs>
팬이었다면은.
옥신이었다면 이 자탄을 어떻게 썼을까?
테두리에 가, 박, 박, 테두리?
아, 라인 테두리 썼어야 했는데 내가 너무 깊게 쓰려고 했다. 미안.
아, 이거.
상대
어, 쳤다. 빼자, 빼자.
힐 밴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이다. 라인 반박해줬어.
아, 에바.
라인 피일이긴 한데.
아, 정면에 위도우. 아, 위도우란다. 그 애쉬 프리딜.
어, 에바.
다시 해볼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게 이게 꿀. 아, 근데 진짜 밀렸어요. 핑계 대는 게 아니라 진짜 형들 루시아 밀었어 진짜로. 다 걸고.
지옥에서 돌아왔다.
안 밀었으면 진짜 뺨한테 시계 칠게 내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내 뺨. 야, 저 애쉬야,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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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혼자 있잖아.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상대 라인 사, 상대 라인 사, 상대 라인 사.
오. 애쉬 재울 수 있어?
또 나, 나 상대 라인 샀다고.
육십 초.
야, 아니냐? 달배, 달배, 상대 달배.
아, 오케이. 와, 이거 좋다.
라인 한타 갈려 했다. 아, 이건 아니지.
야, We are the world. 얘들아, 빨리 살 수 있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얘들아, 빨리 와봐.
어둠으로부터
선생님? 저,
야, 뒤에 뒤에 애쉬도 잘랐어, 애쉬도 잘랐다, 얘들아, 애쉬도 잘랐다. 다리 안 따라오는데?
안 안 돼요?
막판이 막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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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아! 야, 다리 묶어놨어, 다리 묶어놨어.
어?
다리 묶어놨어. 앞라인 빨리 터뜨려, 얘들아. 아니, 빨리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앞라인 주세요.
저희 방금 나와서
나는? 어떻게, 어떻게 오지?
그냥 됐지?
남은 시간
라투리 형 방벽 줄게. 라투리 형 공줄 때 방벽 줄게.
죽어, 죽어, 죽어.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야, 방미, 방미 끊었다, 방미 끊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종료.
밀 수 있죠, 님들? 밀, 밀시다 파이팅!
그는 대체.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라투리 형 원래 원래부터 테두리 썼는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친구들, 갈 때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안녕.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
뭘 쳐다봐?
정의를 실현했다.
오, 사, 삼, 이, 일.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 라인. 어, 야, 라인 쳤어, 라인 오른쪽 오른쪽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라인
어, 이거 맛있게 먹자. 잘 가라. 야, 루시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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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루시오도 야 땡겨 땡겨 라인 불 더워 불 더워 불 더워 불 더워.
지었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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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괜히 라인 땡겨 라인 땡겨 라인 땡겨. 방금 줄게 방금 줄게 땡겨 땡겨 땡겨.
당겨줘.
갖고 와.
못 잡는데.
잡아? 까비. 야, 야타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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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지었어.
빼 빼 빼 이제 빼 이제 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방벽 없어.
라인 라인 상대 라인 방금 갈자 이거. 어, 우리 라인 방금 잘못 줬다 이거.
야, 헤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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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헤벤 많아 헤벤 많아 헤벤 많아.
루시오 줬다. 야 루시오 루시오 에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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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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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이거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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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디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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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루시 살려.
겐지 밀었어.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죽음을 맞이해라.
나이스 잘해놨다 잘해놨다.
나 방벽 없어. 아. 막았어.
잡았다 잡았다.
야 겐지 먹었다
나이스!
헤벤 헤벤
겐지 먹었다.
오.
와 테두리 야 테두리 궁이었다 테두리 궁 얘들아. 와 씨발.
와 미쳤다.
와 옵신 옵신 빙의 빙의 씨발 옵신 빙의했다 얘들아.
와 이게 이게 테두리인가? 와 미쳤다. 이게 테두리구나.
정리하지 앞에 나와봐.
오 뭐야 뭐야 뭐야.
존나 아픈데, 뭐야.
와 방금 옵신 빙, 빙의했다. 지렸다.
팔 정도 테두리 같아가지고.
이거는 콩리퍼.
김규태 그는 옵신인가?
공리퍼 갑니다. 어 잘했네 잘했네.
오 잠시만.
어 어 네.
뭐야, 뭐야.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대절, 대화인데?
아 나 아까 공수고 빙의해가지고 포지션이 옵신 포 옵신 포 포지션이었다 이거. 미안한.
나 빠진다.
이거 리, 나 좀 싹
따라갈래요?
오 nice nice nice.
뭐야, 뭐야, 저거 잠깐, 씨발.
겐지 못 잡아? 나 라인 라인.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정리하자. 나와봐.
여기 다 넣었는데?
어 이걸 라인이? 이걸 라인이? 이걸 라인이? 이걸 라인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필요 없어.
댕겨 댕겨 그냥.
그 힐러가 없긴 한데
할만하지? 우리 힐러 없는데?
그 힐러가 없긴 해.
화물이 화물이 힐러잖아 화물이. 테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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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두리.
이거 나.
야, 야, 이 층 사라필 일 층 사라필 사라필 컷.
우리 힐러긴 해. 나이스 제라툴. 나이스 제라툴. 나이스 제라툴. 나이스 자리야.
와 테두리
아 테두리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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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잘하네.
겐지 테두리 겐 씨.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오.
화물을 옮겨.
아 뒤에 루시
화물 화물.
화물을 옮겨.
잡아라.
겐지 일 인궁 겐지 일 인궁 조져 그냥 이거 이 새끼 조져. 나이스. 뭐야
어 조조 우리가 조졌는데?
뭐야 미안.
우리도 조져 우리도 조져지는데 뭐야.
에. 와 루시 못 잡은 거 개바다.
와, 킹가툴!
어, 이걸, 이걸 제라툴. 어, 이걸 제라툴.
와, 이걸 제라툴이? 이걸 제라툴이?
어, 이걸, 이걸 제라툴이?
이걸 제라툴이? 가나요? 와!
오.
와, 킹가 자툴! 와, 오케이! 씨발, 가자, 이거!
잠깐만.
겐지밖에 없어, 가자, 겐지밖에 없어!
나이스.
와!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킹, 그는 도대체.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
빨리 정리해줘야 돼, 이거. 자리야, 자리야.
가자, 가자, 가자.
잡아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정리가 안 되냐?
야, 겐지 왜 못 잡아?
어?
와, 이거 제라툴이 만든 거 우리가, 우리 팀 다 말아먹네. 야.
이거 백도 한번 노려보지.
와.
막 대반대 제라툴이 맞지.
하하, 이건 좀 아니다.
우리 팀 좀 아니었다, 이거. 참, 진짜.
아, 라툴이 개빡치다, 지금. 샷건 치잖아.
원래 샷건, 원래 샷건 치시는 분 아니야?
뭐야. 아, <laughs> 맞네.
샷건 던지시는 분이지, 뭐.
라툴 실자리야.
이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정면에, 그냥 누구야? 아, 그냥
와.
와, 폭격.
숟가락. 아, 아, 아.
어,
방벽이 없어.
진짜 이거. 아,
어, 얘 어떻게 알아, 내. 어, 잘 빼!
어? 다 푸는 중.
어허, 뭐야.
아이고, 싸해졌네.
이러면 안 돼. 지겠다, 잘하면.
아이고, 아까 뚫었어야 됐는데.
그니까, 아, 조졌는데? 아까 뚫었어야 돼, 진짜로. 두 번의 기회가 있어. 두 번 다 말아먹었어, 우리 팀.
자, 우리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있, 한 번의 기회가 있어.
우리 이 층으로 하자, 우리 이 층으로 하자, 아까. 자탄 있을 텐데, 근데.
어. 아, 망치.
아무튼 왜 그냥 날려버려.
망치.
오, 빡센데?
우리 다 왔어. 우리 다 내정지었어, 갑자기. 해봐.
야, 집중해, 집중해. 막판이야, 진짜 막판, 막판 자탄 있거든, 일단.
찐막이야, 찐막, 이거. 지금 다 있는데, 우리.
자탄의 뽕리퍼, 자탄의 뽕리퍼.
갈 준비, 갈 준비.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자. 이제 진지, 진지 모드로 하자.
우리 잔다, 우리 잔다,
아,
아니, 라인,
제발.
나 잔다.
아, 내가 안 돼.
아, 맥크리 바꿔요, 맥크리 바꿔, 맥크리랑 바꿔, 그냥.
어, 맥크리님, 브리, 브리강 바꿔, 브리강 바꿔.
다른 거 아니야, 다른 거? 말고.
야타 분명히 기분 좋다, 이거.
나이스.
아, 맥크리, 맥크리지, 맥크리지, 맥크리지.
위에 자리야.
다 올라가야 돼, 다 올라가야 돼. 나이스. 와, 제라툴 센스 지렸다, 이거 진짜로, 근데 이거.
겐지 또 비빈다. 겐지 정리해줘 이거.
해라, 해라, 이거.
나 heal ban heal ban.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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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이번엔 진짜 밀자 좀.
아, 겐지 또 안 죽었어.
이거 망치가 다 높인다면?
레전드. 아, 상대 솜브라 나왔다. 내가 솜브라를 재운다면? 아니다, 라인을 재워, 재운다면? 라인이나 솜브라를 재워.
땡겨, 앞으로. 야, 뒤에 솜브라. 저 훨씬 나가는데?
솜브라 해킹 할래.
야, 솜브라 피해, 솜브라 피해. 솜브라 빠졌어. 야, 라인 방벽 깔아봐, 라인 방벽 깔아봐, 라인 방벽 깔아봐.
아.
야, 한점, 한점,
아, 이거 죽었다. 한 던지고 뽕겐지야.
성계지 뺐다 나타나고.
나이스.
이거 우리가
껌.
전원 처치.
이거, 이거, 이거 우리 공 돌거든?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야, 자방 빠졌다, 자리야.
솜브라 솜브라 뒤에.
이거 자리야 앞에 자방 빠진 거. 아, 라인이가 다 같이. 우리 피 관리하면 천천히. 뽕 돌았다. 이거 뽕, 뽕, 뽕 맞추래, 뽕 맞추, 뽕 맞추래 봐.
뭐 아니 뭐해?
어, 뭐야? 셀퍼.
아니?
와, 조졌다, 뭐야.
아니 뭐해? 됐다.
와, 왜 누, 아니, 망치 왜 못 맞. 겐지 공 또 도네.
아.
죽었. 어, 이거 아니지 않나.
와, 라인하고 하나.
패.
이건 좀 아니다. 와.
와, 씨발, 흰머리 존나 난다. 지드래곤 머리 될 것 같다, 얘들아.
최고의 플레이.
백범 김구가 아니라 백발 김주대겠다, 씨발.
세 명 동시, 네 명 동시 처치. 두 명 동시 처치.